갑자기
야야야, 니네 친엄마한테나 가버려.
맨몸으로 쫓겨나는데
오빠.
야, 무슨 오빠는 오빠야, 빨리 안 꺼져?
그리고선 가차없이 문을 끼얹어버리고
오빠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우리가 배다른 남매지만 이건 남보다도 못한 거 아니야.
됐고, 앞으로 절대 여기 얼씬도 하지 마. 그냥 깔래 맞고 갈래. 빨리 안 가?
8년이란 시간이 지나고
누나, 저 사람이 큰형이야?
맞아. 8년 전에 나를 집에서 내쫓은 우리 배다른 오빠야. 개빡치지만 오빠는 오빠니까 일단 돌아가서 어머니한테 말해 큰 오빠를 찾았다고.
8년 만에 전화를 걸어보는데
오빠, 나 소영이야.
8년 동안 연락도 없다가 무슨 일이 있는 건가? 여보세요. 8년 동안 연락도 안 하더니 갑자기 무슨 일이야?
나 며칠째 제대로 먹지도 못했어. 돈 좀 빌려줄 수 있어?
돈 없어서 전화한 거야. 이렇게 다 큰 사람이 그 정도 돈도 못 벌어. 끊는다.
8년 만에 용기 내어 연락했는데 차가운 거절만 돌아왔죠.
누나, 큰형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넌 몰라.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나도 집 나가고 혼자 지냈어. 됐어. 아까 부탁한 거 나한테 주고 너희들 돌아가.
소영이가 많이 힘든가? 그때 쫓아내지 말았을 텐데.
고민에 빠진 오빠.
소영아, 꼴이 이게 뭐야? 빨리 따라와.
오빠, 오랜만에 겨우 돌아왔는데 왜 그래?
딴 사람들은 나가서 다 잘 돼서 돌아오는데 너는 이 그지 꼴이 뭐야?
최근에 코인이랑 주식 하다가 다 말아먹었어.
일을 해서 돈 벌 생각을 해야지 이게 뭐냐?
누가 돈 벌기 싫어해. 떼돈 벌고 싶었단 말이야. 나 업자들한테 돈 빌려서 쫓기고 있어. 오빠한테 온 건데 받아주지 않으면 나간다.
잠깐, 너 빚까지 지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거야? 내가 줄 건 없고 밥이라도 먹고 가라.
됐어. 이 집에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야.
근데 큰오빠가 찾아간 곳은 바로
아, 김 사장님, 김 사장님.
왜 그래? 뭔 일이요?
우리 여동생이 돌아왔는데 밖에서 빚을 졌다고 해요. 500만 원 더 빌릴 수 있을까요?
내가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네 어머니가 떠날 때 너랑 둘째만 남겨두고 빚더미까지 남겨두고 다 떠났잖아. 근데 넌 둘째한테 피해 주기 싫어서 쫓아낸 거고 옛날 빚도 안 갚았는데 또 빌려?
우리 여동생 팔자도 불쌍해요. 사정 좀 봐주세요.
누가 누구한테 불쌍하다고 하냐. 돈은 빌려줄 수 있는데 이자가 20%다 어쩔래?
괜찮아요.
좋아, 20%다 세 달 안에 못 갚으면 30%요.
오빠, 이 돈 빌리지 말자. 돈 안 빌려요.
확실해, 너희 돈 필요한 거 아니야?
오빠 가자.
화이고 놀고들 있네.
야, 너 밖에서 그렇게 많은 빚을 졌는데 이 돈 안 빌리면 어떻게 해?
오빠, 솔직히 말할게. 사실 빚진 거 없어. 이번에 내가 이렇게 그지꼴로 입고 온 건 다 이유가 있어.
우리 회사 절반 지분을 이미 큰형 명의로 이전했어요. 지금 형이 서명하러 가기만 하면 돼요.
이게 뭔 소리야? 무슨 회사? 또 무슨 지분? 어떻게 된 거야?
사실 빚진 거 없어. 엄마가 오빠를 테스트해보고 싶다고 해서 이러고 온 거야.
무슨 소리야? 엄마가 떠날 때 너희들 다 데려가면서 나는 생각도 안 했어.
엄마가 그때 떠날 땐 어쩔 수 없었어. 여자 혼자서 무슨 방법이 있겠어. 너무 원망하지 마.
내가 어떻게 엄마를 원망하겠어? 너네들이 동생이니까 너희에게까지 부담 주는 건 싫었어.
이제 알았어. 오빠가 그때 나를 집에서 쫓아낸 건 나에게 피해주기 싫어서라는 걸. 근데 왜 말하지 않았어? 나는 오빠를 오랫동안 원망했는데.
드디어 진실이 밝혀졌습니다.
집으로 돌아가자. 엄마가 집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셔.
남매의 재회가 감동적이라면 좋아요.